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풀이해주는 채널 코푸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프로젝트는 최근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월드코인입니다. 월드코인에는 오픈에이아이의 최고 경영자인 샘 올트먼이 공동대표로 있고 홍채 인식을 통한 기본소득 지급이라는 독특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전 세계 곳곳에 홍채를 인식할 수 있는 기기를 배포하여 등록 후에 리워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에도 도입되어 있는데요. 관련 내용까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코인은 새로운 디지털 토큰을 지구상의 모든 인간에게 자유롭고 균등하게 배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라는 의문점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이것은 인간성을 어떻게 전 세계의 디지털 인프라에 접목시킬 것인가에 대한 과제였습니다. 최근 에이아이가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사람과의 장벽을 허물고 점점 더 우리 영역을 침범하고 위협하고 있는데요. 이런 위협 속에서 인간성을 입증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월드코인은 모든 사람이 글로벌 경제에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오픈소스 프로토콜이며 월드 아이디는 신원을 비공개로 유지하고 인터넷에서 인간임을 증명할 수 있도록 설계된 디지털 인간 여권입니다. 오브는 홍채 코드를 이용하여 인간의 고유성을 비공개적이고 안전하게 검증할 수 있는 최첨단 맞춤형 장치입니다. 월드 앱은 앱을 통해 디지털 자산이나 스테이블 코인 및 전통 통화를 사용하여 전 세계적으로 결제나 구매 및 입출금을 할 수 있는데요. 프로젝트 기여자, 즉 재단이 구축하고 운영하고 있는 앱입니다. 마지막으로 월드 토큰은 고유한 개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유틸리티와 미래 거버넌스 모두를 위해 전 세계적으로 자유롭게 배포되는 최초의 토큰입니다. 출시와 함께 인식을 완료한 사람들에게 월드코인을 지급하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개인 데이터를 수집한다는 이유로 수많은 국가에서 논란이 되기도 했고 실제로 인도나 프랑스, 브라질은 금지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이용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서비스하고 있는 나라와 오브가 설치된 매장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아홉 개 매장이 운영 중이며 모두 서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연 홍채를 등록 후에 몇 개를 받을 수 있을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등록 보상으로 스물다섯 개를 지급받고 이후 매주 한 개씩 지급받는다고 합니다. 현재 엄청난 상승으로 구천 원에서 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는 글로벌 대형 거래소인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게이트아이오, 쿠코인 등이며 국내에는 빗썸과 코인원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수익화가 가능합니다. 최근 급등한 이유가 뭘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픈 에이아이에서는 텍스트나 정지 이미지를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새로운 에이아이 서비스인 소라를 발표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로 인해 이에서 삼천 원대의 시세가 만 원을 돌파하였는데요. 이제 영상 편집자들의 자리까지 넘보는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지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외에 AI 메타로 엮여있는 렌더, 패치, 싱귤래리티넷, 오션 프로토콜 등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시작한 이천이십사 년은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알더블유에이, 에스티오, 디파이, 레이어 투 등 다양한 메타가 주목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한 코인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코풀이었습니다.